원래 5월 1일은 근로자의 날인데, 체코에서는 사랑의 날, 데이 오블 e 부부나 연인은 뽀뽀를 해야 하는, 5월 1일은 한국에서 근로자의 날이고 체코에서는 노동절인데 5월 1일은 또 다른 어, 의미 있는 날이라고 해요 체코에서 우리나라에는 발렌타인데이가 있으면은 체코에는 5월 1일이 발렌타인데이고 부부나 커플들은 나무 어, 블러썸 체리 블러썸 에, 벚꽃 나무에서 뽀뽀를 해야 된다고 해요. Kiss. <laughs> 응, 음, 뽀뽀. 음, 뽀뽀 좋아요. <laughs> 만약에 노키스 어, no 뽀뽀를 안 하면은 12개월 안에 변을 당한다는 그런 설이 있어요. 그래서 5월 1일을 맞이해서 패트린 타워에 음. 왔습니다. 그리고 와드세, 가렐, 히넥, 마하, 마하, 마흐하, 마하, 드스 마하. 체코의 유명한 시인이라고 하는데요. 시 제목은 May, My. 음. 네, 체코어로는 My. 음. 영어로는 May, 5월. 음. 그래서, 어, 5월 1일에는 그 동상 앞에서 많은 커플이나 부부들이 와서 이렇게 키스를 한다고 합니다. You want to say something? Two years ago, we also celebrated this day, right? Um. At home with Christmas tree. And Christmas tree, was uh, plastic. So I think we really upgrade, honey. We had a picture. Yeah, I will show you a picture. <laughs> Today, we really make big upgrade. 와, wow, we go outside. p e t r i n Tower. Real tree. I'm proud. <laughs> Petrine Tower를 지나서 이렇게 프라성 쪽으로 걸어가다 보면은 기가 막힌 전망이 있습니다. 자, 보실까요? 짜잔. 스린 전망대에서 수도원 가는 둘레길인데 전망이 정말 이뻐요. 뷰티풀 뷰 어떻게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체코의 발렌타인 데이. 브루니마이. 니마이니마이 첫째 날, 5월의 첫째 날. 여러분들한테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따 봐요. 이따 봐요. 이따 봐요. 자기야 응. 오늘 알려줄 체코어는 뭐예요? 부사, 뻐뻐, 뻐뻐, 부사. Thanks for watching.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